가더라 가더라 누가 가더라 꽃이 폈다고. 안녕하세요.
네.
도일 가수 만들기 도일입니다. 어, 일단은 지금 테스 형 노래 하신 거 보셨겠지만 여러 가지 장르 노래 커버도 하고 유튜브에서 또 도일이가 성장해가는 그런 과정들 어떻게 작업하는지들도 영상으로 소통을 하고 앨범 작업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발매를 하고 뮤직비디오 계획도 있고요.
어, 시청자들과 소통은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가요?
여러 가지 뭐 트로트도 하고 뭐 포크송, 팝 음악들 뭐 이런 라이브로 찍을 계획이고 작업을 하는 여러 가지 녹음하는 상황도 있을 거고 준비하는 과정들, 시간 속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에피소드들 그런 것들을 좀 거리감 없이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.
도일쌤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?
저는 어디에나 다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어디든지 기타 들고. 깜순아, 노래 들려줄게. 가더라 가더라 누가 가더라 꽃이. 안녕하세요. 가더라 가더라. 제가 어떻게 천안까지 오게 됐냐면은 대구에서 태어나서 쭉 고등학생 때까지 살다가 음악 전공을 여주대학교에 서울에 가서 한 몇 년 동안 음악 생활을 했습니다. 뭐 이런저런 시련도 힘든 상황도 있고 몸도 마음도 지치고 그래서 제가 편하게 작업도 하고 할 수 있을 곳을 찾다가 이 년 전에 오게 됐어요. 음, 지금 학원에서 보컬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고. 도일! 열심히.
앨범은 어떨 것 같아요? 앨범 내면.
앨범은 아주 대박입니다. 일단 뭐 제 마음에 들기 때문에 그 다음은 뭐 잘 한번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마음을 움직여 봐야죠, 제가. 저는 어디에나 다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어디든지 기타 들고 노래하러 갈 준비가 돼 있습니다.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은 준비되는 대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도일이 가수 만들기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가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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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가더라 꽃이 폈다고 저기 저 산에 진달래꽃 많이 폈다고.